자, 예수님이 이제 한센병자를 만났잖아요. 한센병자를 어떻게 하십니까? 성경 말씀 보면 제일 먼저 41절 보면은 불쌍히 여겼다. 한센병자를 딱 보는 순간 불쌍히 여겼다. 사람들도 뭐 불쌍히 여긴 사람들도 있겠죠. 그러나 아까 제가 말씀드린 대로 저주받았다는 생각 때문에 그 악한 사람이라고 하는 생각이 더 먼저 들 수 있는 위험이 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잘 아시는 대로 예수님은 어떤 병자도 불쌍히 여기잖아요. 자, 바리새인과 서기관들 이런 그 당시 종교 지도자들이 예수님이 불쌍히 여기는 사람에 대해서 그 사람들은 불쌍히 여기지 않은 경우가 많이 있었죠. 그죠? 율법을 모르는 저들은 뭐 저주를 받은 자들이다. 왜 가까이 하느냐? 오히려 멀리함으로써 자기의 정체성을 지키려고 그러고 자기의 특권을 지키려고 그러고 이랬었는데 예수님은 그 사람들을 다 불쌍히 여기잖아요. 그래서 심지어 예수님이 하신 말씀 중에 나는 의인을 위해서 온 것이 아니라 죄인을 위해서 왔다. 이제 이렇게 말씀하시잖아요. 그러니까 다른 사람은 죄인이라 그러면 오히려 멸시하는 상황에서 예수님은 죄인을 불쌍히 여기고 사랑하셨는데 한센병자는 죄인이라고 하기는 어렵지만 일단 율법에서 정죄된 사람이에요. 부정하다고. 그러니까 예수님이 불쌍히 여기신 것은 그 일반 다른 사람들보다 훨씬 더 이 마음이 크다는 걸 우리들에게 알려주고 우리들에게 있어서 굉장히 중요한 예수님의 모범적인 모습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불쌍히 여기지 않으면은, 불쌍히 여기는 것이 어쩌면 어떻게 보면 사랑의 시작이고요. 불쌍히 여기지 않으면은 그 예수님을 닮을 수 있는 사람이 못 되는 겁니다. 우리가 다 예수님을 닮고 싶다 그러지만 내 마음에서 불쌍히 여기는 마음이 생기지 않으면은 예수님을 닮을 수가 없는 겁니다. 예수님은 불쌍히 여겨서 시작하는 것인데 사람이 지옥 가는 것을 불쌍히 여기시고 한센병에서 고통당하는 것을 불쌍히 여기시고, 그래서 우리가 선한 사마리아인 비유를 보더라도 보고 알고는 그냥 지나가잖아요. 제사장도 봤어요. 강도 많은 사람. 위험하다는 거 알았어요. 그런데 그냥 지나가잖아요. 사랑이 아니잖아요. 근데 선한 사마리아인은 보고 아, 저 사람 다쳤구나, 위험하구나 하는 걸 안 다음에 중요한 거는 불쌍히 여긴 거예요. 그래서 사랑은 아는 데서 시작하는 게 아니라 감정에서 시작되는 겁니다. 그런데 알아야 감정이 생기기 때문에 아는 것은 전제 조건입니다. 필수적인 전제 조건인데 아는 것만은 사랑이 아닙니다. 근데 예수님도 여기서 지금 불쌍히 계신 것이 우리들에게 굉장히 중요한, 아주 가볍게 넘어갈 수 있는 표현 같지만 굉장히 중요한 모습입니다. 이걸 이제 달리 표현하면은 마음이 먼저 병자에게 나갔다. 한센병자를 딱 보는 순간 마음이 먼저 가는 겁니다. 그 사람에게. 그리고는 손을 대시죠. 그래서 마음이 간 후에는 행동까지 가야지 사랑이죠. 선한 사마리아인도 불쌍히 여기고 나서 그냥 지나가면 사랑이 아니잖아요. 불쌍히 여기고 그 사람에게 가까이 가서 뭐 상처를 싸매주고 뭐 이러잖아요. 그러니까 마음이 가고 나서 손이 가는 것, 마음이 가고 나서 몸과 행동이 가는 것. 예수님이 보여주신 모범입니다. 불쌍히 여기시고 그 다음에 손을 대십니다.
아까도 소개해드렸지만 잘 아시는 대로 한센병자에게 손을 대면 어떻게 됩니까? 한센병자에게 손을 대면은 손을 댄 사람이 부정해지죠. 그죠? 자, 거기 레위기 5장 3절 말씀을 제가 봉독해드리겠습니다. 만일 부지 중에 어떤 사람의 부정에 닿았는데 그 사람의 부정이 어떠한 부정이든지 그것을 깨달았을 때에는 허물이 있을 것이요. 그러니까 한센병자가 앉았던 자리에 다른 사람이 앉았는데 이게 지금 전혀 모르고 앉았잖아요. 그러면은 자기가 부정해진 걸 모르는데, 아, 이게 한센병자가 앉았던 자리라는 걸 알게 되면 그때 내가 부정한 사람을 깨닫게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어쨌든 다른 사람이 몸을 대면은 그 사람은 부정한 사람이 되는 겁니다. 자, 3번입니다. 그런데 한센병자에게 손을 대면은 손을 대는 사람이 부정해지는데 예수님은 한센병자에게 손을 댔지만 무슨 일이 일어났냐면은 율법대로 하면은 예수님이 부정해져야 됩니다. 그게 이제 율법의 정죄를 받는 겁니다. 너는 한센병자와 닿았으니까 율법에서는 부정한 사람이다. 이렇게 율법이 정죄하는 겁니다. 부정한 사람으로. 그러나 반대로 예수님은 부정해지지 않으시고 오히려 한센병자가 깨끗해집니다. 정해집니다. 그러니까 율법의 정죄와 거꾸로 된 사건이 일어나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보여주시는 것은, 이 사건에서 예수님이 보여주시는 것은 예수님은 율법의 정죄를 받지 않으시는 분이다. 율법도 예수님이 한센병자를 만졌음에도 불구하고 율법이 예수님을 정죄하지 못한다. 예수님은 그 율법의 정죄를 이겨내시고 오히려 한센병자를 깨끗하게 하신다. 이건 빛과 어둠과 굉장히 비슷하죠. 우리가 그냥 어두움 속에 들어가면 우리가 다 캄캄해지잖아요. 여러분, 여기가 캄캄한 굴이 있으면은 들어가는 사람마다 다 캄캄해지잖아요. 캄캄한 속에 들어가잖아요. 그런데 들어가는 사람이 빛을 갖고 들어가면은 굴이 밝아지잖아요. 이런 것과 같다는 거죠. 예수님이 빛이라 한센병자를 만나도 예수님이 가면은 한센병의 정죄가 다 사라지고 예수님이 그 사람 다 정하게 만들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예수님이 세상에 빛으로 오셨다는 것과 굉장히 유사한 표현이라고 볼 수 모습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예수님은 율법의 정죄를 받지 않으시고 율법의 정죄를 오히려 이겨내시는 분이다. 정죄 받은 사람마저도 오히려 정죄에서 벗어나게 해주시는 분이다. 자, 그리고 나서 이제 한센병자를 치유해 주셨습니다. 성경은 치유보다 깨끗해졌다 그러죠. 깨끗하게 만들어 주셨습니다. 사실은 이것으로 치유 사건은 끝난 거잖아요. 한센병자를 치유한 사건, 우리가 만일에 여기 지금 나병 환자를 깨끗하게 하시다 이렇게 썼는데 이 사건이 예수님이 한센병자를 치유해 주신 사건이라면은 이것으로 끝난 겁니다. 한센병이 다 나아버렸으니까, 깨끗해졌으니까. 그런데 그 다음에 예수님께서는 그것으로 끝내지 않으시고 계속해서 다른 일을 시키세요.
자, 4번입니다. 병이 나은 한센병자에게 예수님은 무엇을 명하십니까? 뭘 명하시죠? 제사장에게 보이라 그러죠. 네 몸을 제사장에게 보여라. 네 몸을 제사장에게 보이고 깨끗하게 된 것을 확인한 다음에 예물을 바쳐서, 이게 한센병이 나은 다음에 바쳐야 될 율법에 대해서 율법에서 가르쳐준 대로 예물을 바쳐서, 성경에 뭐라고 되어 있냐면, 저는 얘 확증이라고 썼습니다만 입증하라 이렇게 됐거든요. 제가 44절을 다시 읽어드리겠습니다. 이르시되 삼가 아무에게 아무 말도 하지 말고 가서 네 몸을 제사장에게 보이고 네가 깨끗하게 되었으니 모세가 명한 것을 드려 그들에게 입증하라 하셨더라. 자, 제사장이 하는 일 중에 하나가, 제사장이 한센병자에 대해서 제사장이 하는 일이 한센병자를 진단합니다. 진단해서 이 사람이 정하다, 부정하다를 판정해 줍니다. 그리고 이제 정한 사람이 되고 나면은 그 사람이 예물 드릴 때, 그 제물을 가져와서 드릴 때 제사장이 물론 그 제사 드리는 걸 뭐랄까 도와주고 이제 확정해 주죠. 자, 그래서 레위기 13장 3절 말씀, 제사장이 진단한다는 거에 대해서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제사장은 그 피부의 병을 진찰할지니 환부의 털이 휘어졌고 환부가 피부보다 우묵하여졌으면 이는 나병의 환부라. 제사장이 그를 진찰하여 그를 부정하다 할 것이요. 그래서 지금 정하다, 부정하다, 한센병이다, 아니다, 이거를 제사장이 판단해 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 예수님이 한센병자에게 제사장에게 몸을 보이라고 한 거는 1차로 내가 고쳐줬는데 이 고쳐준 것을 제사장에게 확증하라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제사장이 나은 것을 확증하고 나면은 진짜 나았다는 것을 모든 사람이 알도록 하기 위해서 제물을 바치고 모든 사람 앞에서 이 사람이 나았다는 것이 확정되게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이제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이, 이 한센병자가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잖아요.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이 한센병자를 치유해 주셔서 한센병자는 하나님 앞에서 완전히 깨끗해졌습니다. 이건 누가 다른 사람이 도와줄 필요가 하나도 없습니다. 완전히 깨끗해진 겁니다. 다시 무슨 뭘 더 해야 깨끗해지는 게 아닙니다. 완전히 깨끗해진 겁니다. 그런데 왜 제사장의 판정이 필요한가? 제사장의 판정 하나하나 깨끗해진 건 틀림없는데 왜 제사장의 판정이 필요한가? 이것은 제사장의 판정을 통해서 공식적으로 깨끗해진 것을 그 사회 안에서 확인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달리 말하면은 제가 이걸 한 가지지만 조금 일부러 구별해 보면요, 세 가지로 구별할 수 있습니다. 한센병이 예수님으로 인해서 완전히 났어요. 이거는요. 그러니까 하나님도 나은 거 다 아시고 이 사람은 하나님께 예배 드릴 수 있어요. 그러나 이 사람이 예배에 참석할 수는 없어요.
공감이 되시죠? 이 사람이 하나님으로부터 완전히 깨끗해졌기 때문에 자기는 깨끗한 사람으로 하나님과 교제하며 살 수 있으나 이 사람이 예배에 참석할 수는 없어요. 왜냐하면은 그 종교 의식이나 혹은 종교법으로는 아직 깨끗해졌다는 게 확정이 안 됐기 때문에 그래요. 진짜는 깨끗해졌지만 종교법에 확정이 안 됐어요. 그래서 예수님이 하시는 것은 하나님으로서 완전히 깨끗해졌고 그 다음에 예수님이 이 한센병자를 도와주는 방법이 제사장에게 보임으로써 우선 종교적으로도 완전히 깨끗해졌다는 것을 확인하라는 거예요. 그래야 이제부터 이 사람은 제사장으로부터 인정을 받았으니까 언제든지 예배드리러 다닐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제사장이 인정하기 전에 예배당에 못 들어갑니다. 지금 우리로 치면은 그 예배 장소에 못 들어갑니다. 그래서 제사장에게 확증해서 예배 드릴 수 있는 사람이 되고, 그 다음에는 뭐 비슷한 것이긴 하지만 일부러 제가 조금 구별해서 보면은 사회적으로도 저 사람은 하나님 앞에 깨끗한 사람이 됐다. 이거는 제사장도 인정해줬고 예물까지 바쳐서 완전히 확인이 끝나버렸다. 그래서 사회에서도 이 사람이 깨끗한 사람이라고 받아들여주는 겁니다. 그러니까 예배에 참석할 수 있게 되고 마을에 들어가서 모든 사람들과 공동생활할 수 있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사회생활이 회복되는 겁니다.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영적으로 회복되고, 물론 육체도 건강히 회복됐으니까 육체도 평안을 얻었습니다. 하나님과의 화평, 육신의 화평 얻었습니다. 그 다음에는 하나님과의 화평이 종교의식으로 이루어지는 것에 참석할 수 있는 화평을 얻은 거예요. 그리고 세상에 가서 모든 사람들과 뭐랄까요, 그 정당한 관계를 다 가질 수 있는, 사회생활을 제대로 할 수 있는 인간관계가 화평을 회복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사람은 사실은 인간관계의 화평이 회복되면은 직장생활 할 수 있잖아요. 생업을 가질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경제력까지도 완전히 회복되는 겁니다. 물론 그 안에 자기가 완전히 회복됐다는 걸 알고 나면 그 안에 있는 자존감 같은 것도 전부 회복되겠죠. 그죠? 그래서 우리가 화평을 얘기할 때 네 가지를 했었잖아요. 샬롬 할 때. 하나님과의 샬롬, 나 자신과의 샬롬, 이웃과의 샬롬, 그 다음에는 물질과의 샬롬. 이것을 완전히 회복되게 되는데 예수님은 지금 제사장에게 보이라는 것을 이용해서 이웃과의 샬롬을 회복시켜 주시는 겁니다. 그 이웃과의 샬롬 중에 예배 참석과 사회생활에 다 포함되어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거기 그 말씀을 제가 설명으로 쭉 쓴 건데요. 조금만 읽어보겠습니다. 반괄호 3번입니다. 한센병자는 완전히 낫고 깨끗해졌는데 왜 제사장의 판정이 필요한가? 이것은 한센병자가 공식적으로 깨끗해짐을 확인함으로써 신앙생활과 사회생활이 회복되는 겁니다. 그리고 이것이 보여주는 또 한 가지 모습은 예수님이 율법을 존중하신다는 것을 보여주는 겁니다.
예수님이 만일에 율법을 무시하면은 율법에서 뭐 한센병자를 정죄하건 말건 율법에서 제사장 보고 판정하라 그랬건 말건 다 관계없이 너 진짜로 나은 거니까 신경 쓰지 말고 살아, 이렇게 할 수 있는 거잖아요. 율법을 무시하면은. 근데 예수님은 율법을 무시하지 않고 사람들이 율법을 다 지키는 삶을 존중하고 한센병자에게 율법을 지키도록 하는 거거든요. 율법에 따라서 깨끗함을 다 확인하고 제사장에게 다 보이고 제사까지 다 드리고 그 다음에 율법에 따른 신앙생활을 하라는 거거든요. 그래서 예수님이 여기서는 율법을 철저하게 존중하고 이 사람들에게 율법을 지키게 만드는 겁니다. 그래서 이거는 제가 예수님의 생애에 대해서 소개할 때 자주 말씀드리는 거지만 복음서가 기록될 당시에 예수님 시대에도 그랬지만 예수님 시대에도 종교 지도자들은 예수님이 율법을 자꾸 어긴다고 생각했었죠. 그래서 결국은 그것 때문에 미워하고 죽이기까지 하잖아요. 자꾸 어긴다고 생각했었거든요. 그리고 예수님이 승천하신 후에도 교회에 대해서 유대교가 박해할 때 박해하는 이유 중에 하나는 저 사람들은 율법을 어기는 사람들이라고 자꾸 박해했었어요. 그러니까 이런 상황에서 예수님은 율법을 어기는 분이 아니었다는 걸 알려줄 필요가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성경 보면은 내가 그 산상설교에 보면 내가 율법을 폐하러 온 줄 아느냐? 아니다. 완전케 하러 왔다. 이렇게 말씀하시죠. 그래서 예수님은 율법을 어기는 분이 절대로 아니라는 것을 알려줄 필요가 굉장히 많이 있었어요. 그래서 이것도 예를 들면 이렇습니다. 예수님이 지금 한센병자를 고친 것이 정확하게 횟수로 따질 수는 없지만 우리 그냥 대략 상식으로 예수님이 뭐 33세 정도였다 그러면은 예를 들면 AD 30년이라든지 뭐 30몇 년이라든지 이렇게 보면은 그때 예수님이 율법을 어긴다고 생각하는 사람들 앞에서 예수님이 율법을 어기지 않는다는 걸 예수님이 보여주셨고, 그 다음에 한 40년쯤 지나서, 이게 지금 마가복음이잖아요. 마가복음은 한 40년쯤 지나서 쓰여졌을 것이라고 생각하거든요. 60년대 말부터 뭐 70년 정도까지. 그럼 마가복음이 그때 쓰여졌다면은 그 당시에 유대교인들이 기독교를 박해할 때 마가복음을 써서 사람들에게 알려주면서 예수님은 율법을 굉장히 존중하는 분이었다는 걸 자꾸 알려주는 거예요. 그게 그 당시 교회가 선교하는데, 복음을 전하는데 방해거리를 막는 한 가지 방법이었습니다. 예수님은 율법을 어긴 사람이라고 하면은 유대인들에게 복음이 안 전해지거든요. 또 실제로 어긴 분도 아니고. 그래서 이런 모습들이 굉장히 강조되어 있는 모습이라고 볼 수 있는데, 여기서도 한센병자에게는 완전한 회복을 시켜주시고 예수님 입장에서는 예수님 율법을 잘 존중하는 모습을 보여줌으로써 두고두고 기독교가 선교하는데 유익이 되도록 만들어주시는 겁니다.